엘텍이 가네요. 오늘 이십 몇 퍼센트는 찍고 내려올 거니 상한가는 못 갈 것 같고요. 이 차 브이아이가 상한가라서 상한가는 못 갈 것 같고 거의 상한가 근방이라서 동아엘텍이 무적이가 잡아주죠. 무적이가 최선의 종목들을 잡아줘요. 동아엘텍하고 선익이는 이제 하락파동이었는데 동아엘텍 같은 무적이는 최선의 종목, 금일 시장에서 이천삼백 넘은 종목 중에 두 종목 딱 잡아줍니다. 무적이가 최강이에요. 네, 엘텍이 다시 급반등, 네, 재접근했습니다. 재접근해서 네, 수익 내고 추가 인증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깐만 좀 더 보고요. 네, 이제 매도 준비하고 좀 더 보고, 아직 계속 매집 중이니까 십 초봉, 십 초봉 보면서 거래량 터트리는지 보고 보겠습니다. 계속 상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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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승. 좋아. 그래. 가자. 가자. 그렇지. 예. 좋아. 어, 음봉. 예, 던졌습니다. 예, 초봉 보면서 던지는 거예요. 이렇게. 초봉에서 거래량 터지죠. 이럴 때. 요럴 때 이제 단타에서는 초봉에서 던지는 겁니다. 요때 던졌습니다. 추가로 해서 플러스 된 거 이제 인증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좀 전에 이렇게 요거, 네, 십오만 사천 원 일 점 구이 퍼센트, 네, 플러스 합산 수익률로 해서 이십육만 오천 원 일 점 육이 퍼센트로 네, 마감했습니다. 좀 반등하지만 네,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고 네, 여기서 끝내는 걸로. 네, 오늘 일 차 매집봉이니까 네, 다음에 기회가 많기 때문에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좀 더 상승해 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